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내일은 종려주일이고 다음 주간이 고난주간인데, 내일은 특별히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교회에서 드려지는 현장 예배에 성찬식이 거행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예언하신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으로 우리의 기도의 시간을 열겠습니다. 우리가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주님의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연한 순과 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서 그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훌륭한 풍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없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구나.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무한하신 사랑을 감사 찬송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죄에서 건져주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무서운 고난이 기다리는 예루살렘 성으로 조금 더 주저함 없이 나귀를 타신 겸손한 왕의 모습으로 입성하셨던 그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그 엄청난 사랑, 우리를 위해 아들을 희생제물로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은혜를 감사 찬송드립니다. 주님께서는 큰 통곡과 많은 눈물로 간절한 기도와 소원을 올려드리시며 우리를 위한 그 십자가 수난을 준비하셨건만 우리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따르기를 거부하며 어리석은 양처럼 우리 멋대로 곁길로 벗어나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잘못을 많이 쌓아왔음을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님의 그 용서하시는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주님이 찔린 것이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상처를 받으심이 바로 우리의 악함 때문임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오늘 아침 다시 깨워주시옵소서. 이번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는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십자가 앞에 우리가 떨게 하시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모든 죄를 미워하여 떨쳐버리고 청산하고 우리를 모든 죄와 저주에서 구원하신 그 주님의 십자가를 뜨겁게 사랑하며 주님을 향한 감사와 감격을 눈물로 고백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주님의 말씀을 대할 때 성령이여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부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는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오늘 본문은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치는 사도 바울이 이제 그 남부 그리스의 아가야 지방, 고린도와 그 주변의 그 아가야 지방과 또 북부 마게도냐 지역을 순방하면서 데살로니가와 빌립보를 포함하는 그 마게도냐 지역을 순방하면서 이방인의 교회들이 유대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 모금해준 그 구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뱃길인데 오순절 그 축제 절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에베소를 들리지 않고 에베소에서 하룻거리인 밀레도에 머물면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거기로 불러서 마지막 고별 인사를 지금 나누는 장면입니다. 제일 먼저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 나는 깨끗하다 선언합니다. 이것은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그 육 절의 말씀과 연결해야 이해가 되는데, 파수꾼이 칼이 오는 것, 죽음의 위험이 다가오는 것을 보면 나팔을 불어 사람들을 경고하고 살려야 하는데 나팔을 불지 않고 경고를 바라지 아니하여 사람이 죽게 되면 파수꾼에게 하나님께서 그 피 흘린 죄를 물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 장로들 앞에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의 뜻은 앞으로 에베소 교회의 어떤 사람들이 영적 또는 도덕적인 타락에 빠진다 해도 바울 자신이 그런 사람들의 그 죄, 그런 죄에 따르는 죽음에 대한 책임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십칠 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기 때문이다. 여기 하나님의 뜻을 다 전했다는 말을 영어 성경은 The whole counsel of God, 하나님의 그 모든 목적과 계획을 다 포함하는 전체적인 말씀이란 뜻으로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빠짐없이, 듣기 좋은 말씀이든 듣기에 거북하고 어려운 말씀, 그러니까 사람들이 듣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인기 없는 말씀이라도 하나도 생략하거나 빠짐없이 적당하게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 그대로 성경의 내용 전체를 성실하게 가르쳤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앞으로 죄에 빠지고 죽게 된다고 해도 바울 사도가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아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죄인 줄 몰랐다고 핑계할 수 없다는 얘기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가를 개의치 않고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가르친 사도 바울은 그래서 모든 말씀 사역자, 교사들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십팔 절에 사도 바울은 이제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자기를 위하여 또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고 권면합니다. 교회의 영적 지도자로 세움받은 사람들은 영적이나 도덕적으로 훨씬 더 많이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영적이나 도덕적으로 잘못되고 병들어 쓰러지면 그 여파가 온 공동체에 미치기 때문에 자신과 양떼를 위해서 삼가하라, 각별히 조심하라 명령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영혼을 책임 맡은 지도자가 되면 사탄의 영적 공격이 더 강하게 집중되는 것은 전장, 전쟁에서의 기본 전술이 적군의 지휘관을 가장 우선적인 공격 대상으로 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지도자들이 자신을 삼가하고 조심해야 하는 이유, 양떼를 위해 양떼에게 끼칠 영향을 기억하며 항상 영적, 도덕적인 순결함을 지켜야 하는, 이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기에 그 양떼를 돌아볼 때 그들이 모두 예수님의 피로 사신 소중하고 값진 보배이기에 한 영혼이라도 실족하게 되지 않게 하려고 지도자, 지도자가 조심하라고 명하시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은 앞으로 사도 바울이 떠난 후에 그 에베소 교회에 사나운 이리떼 같은 거짓 교사들이 나타날 것을 경고하는 말씀인데, 아마도 성령이 주시는 그런 생각으로 사도 바울이 미리 감지한 것이라고 할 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건이 있은 지 약 십 년 뒤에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그 디모데 목사에게 사도 바울이 보냈던 디모데 전서나 그 후에 보냈던 디모데 후서를 보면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경고한 것 그대로 자기를 따르는 추종자들을 얻으려는 사사로운 욕심으로 잘못된 교훈을 퍼뜨리는 거짓 교사들이 에베소에 나타났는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바로 그 자리에 지금 참석했던 에베소 교회 장로들 중에서 이렇게 잘못된 길로 빠질 사람들이 있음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일어나 배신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개척한 에베소 교회에서 사도 바울에게 양육을 받아 장로로 세움받았던 사람들 중에 이렇게 복음의 도를 배신할 사람들이 생길 것을 한탄하면서 미리 경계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하고 양육하던 시절에 어떤 자세로 사역했는지를 밝히는데, 삼 년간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했다. 영혼을 얼마나 사랑했으면 항상 눈물을 흘리는 기도가 그 훈계를 뒷받침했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한 역점 사역, 집중한 부분이었습니다. 삼십이 절에 이제 내가 하나님과 그 은혜의 말씀에 여러분을 위탁합니다. 맡깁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믿음을 든든하게 세우고 모든 성도들이 얻는 그 하늘나라의 축복을 여러분들도 들어가 누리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든든히 세우고 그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그 영적인 유업을 얻게 하신다. 기업을 얻게 하신다. 그 하늘나라의 그 유업을 얻을, 얻을 때까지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하던 시절에 자비량 사역을 했었던 사실을 밝히는데 삼십사 절에 나와 내 일행이 필요한 것을 손수 벌어서 충당했다. 그렇게 일하여 필요한 경비를 스스로 충당하며 이 년 동안 매일 두란노 서원에서 강론하는 엄청난 희생과 헌신으로 에베소 교회를 개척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도 손수 열심히 일하여 연약한 자들을 도우라 명하십니다. 이런 고별 설교를 마친 후에 바울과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그 밀레도의 해변가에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고 모두 소리내어 울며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췄다는 것입니다. 다시는 그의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라는 그 말 때문에 슬퍼하며 바울 사도를 배에까지 전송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좋은 말씀만 아니라 듣기에 거북하고 힘든 별로 인기 없는 어려운 말씀이라도 빠지지 않고 가르쳤다고 선언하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의 마음 자세도 어떤 것을 골라서 들으려는 영적인 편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빠짐없이 전체를 다 듣고 겸손히 다 듣고 읽고 배워야 하겠습니다. 영적인 지도자는 자신과 맡겨진 영혼들 때문에 삼가하고 조심하라. 영적, 도덕적으로 성결하게 자신을 지키라. 부모된 모든 성도들은 자녀들의 영혼에 끼치는 영향력 때문에 삼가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영향권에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다면 먼저는 나를 쓰러뜨리려 하는 사탄의 영적 공격이 더욱 강하게 있을 것임을 인식하여 내 자신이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고 또 그렇게 삼가할 때 다른 영혼을 섬길 수 있게 됩니다. 영혼을 섬기는 자들이 감당해야 할 책임인데 우리 자신을 관리하는데 삼가하라, 조심하라. 사도 바울은 영혼을 사랑해서 눈물의 기도로 훈계하였습니다. 훈계, 가르치는 사역이 씨를 뿌린 것이라면 항상 눈물의 기도로 그 뿌려진 씨앗에 물을 주고 거름을 주었다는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교회 장로님들과 밀레도의 해변가에서 나눈 고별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편식하지 않고 전체를 다 빠지지 않고 배우고 전해야 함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서 무엇보다 내 자신이 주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 삼가하고 이제 조심하기 원하오니 주의 성령이여 내 영혼을 깨워주시고 말씀이 생각나게 하옵시며 그 말씀의 능력으로 내 믿음을 든든히 세우시고 세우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앞으로는 입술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눈물의 기도로 물 주고 거름을 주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열매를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 앞에서 찬양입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